일본 파인몰드가 전일본 모형 호비쇼에 참가해서 공개할 신제품과 재판, 음, 키트 정보를 구월 십이일 정오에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십이일에 들어가 보니까 오, 예상 못했던 신금형 에어로 아이템을 공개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음, 요거죠. 네, 요 사진 올리면서 어, 금요일날 정오에 네, 시즈오카 호비쇼에 공개할 제품 공개한다. 좀만 기다려달라. 이렇게 이미지를 공개를 했는데 바로 요겁니다. 네, 일 대 칠십이 스케일 F-104 스타파이터 신금형 키트를 올해 십이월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그동안 이제 파인몰드가 일 대 칠십이 스케일 에어로 키트를 꾸준히 발매해오고 있는데요. 이 에프 십사를 제외한 나머지 에어로 신금형 키트들은 일본이 좀 보유한 기체였습니다. 네. 그래서 제트기만 살펴보면 에프 포 팬텀이 있었고 에프 투가 있었고 에프 십오 이글 이렇게 신금형으로 발매를 했고 바리에이션도 꾸준히 발매해왔죠. 음. 뭐 이틀 전에는 뭐 파인몰드의 그 일 대 칠십이 에프 포 이형 후기형 키트 프리뷰를 제가 제작해가지고 제 채널에 업로드를 했었는데, 어, 요 일 대 칠십이 F-104 스타파이터를 올해 네, 십이월에 발매할 예정입니다. 어, 왼쪽에 있는 게 기본판이고 오른쪽에 있는 게 한정판. 둘 다 십이월에 발매하는 겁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일단 십이월에 음, 발매할 키트, 네, 십이월에 발매할 예정인, 어, F-104 스타파이터도 네, 일본의 항공자위대가 운영했던 기체입니다. 그리고 일본 이외의, 어, 국가에서도 운영했고요. 그래서 파인몰드가 에프 백사를 선택한 것 같고, 그리고 일 대 칠십이 F-104 스타파이터 키트를 찾아보시면 다들 나이가 많아요. 그래서 신금형으로도 제작해도 좋을 것 같다는 판단을 파인몰드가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맨 처음 나오는 일 대 칠십이 F-104 키트는 두 종류 모두 항자대 마킹이 들어간 키트입니다. 근데 가격이 사천오백 엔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음, 요 F-104 스타파이터가 덩치가 큰 기체가 아닌데 부품 분할이 많은 건지 물가 상승분을 고려한 가격인 건지 일 대 칠십이 스케일 키트 치고는 가격이 센 편입니다. 한정판도 동일한 사천오백 엔. 음.
<laughs> 네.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렇게 다른 키트 variation도 이렇게 decal variation도 준비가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페이지 보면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음. 네, 오랜만에 어, 재판하는 밑에 보면 요거 일 대 칠십이 비에프 백구 시리즈도 있고요. 그리고 눈에 띄는 거는 요거죠. 네, 에프 십사 에이, 브이에프 백사, 블랙나이트 decal variation을 출시를 하면서 밑에 보면 동시 발매라고 돼 있죠. 네, 아메리카군 항공기용 폭탄 세트 이. 네, 해가지고 새로운 무장 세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이게 지비유 계열하고 이씨엠 포드가 들어간 구성입니다. 가격은 이천 엔인데 음, 세부 구성은 좀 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거만 딸랑 들어가는 건지 아니면 다른 무장도 들어가는 건지. 네, 그래서 어, 새로운 무장 세트도 어, 나올 예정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쭉 어, 재판하는 키트, 다른 키트 내용도 함께 공개를 했고, 자, 그리고 음, 앞서 봤던 F 백십 스타파이터 이렇게 공개를 한 다음에 이 각각 두 종류의 제품의 그 세부 정보를 또 공개를 했어요. 일단 홈피 가면 이렇게 좀 보실 수 있고요. 있고, 네, 제품별로 각각 이렇게 네, 홈페이지 링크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박스 아트 있고, 에프 전투기 영광, 뭐 일본에서는 영광이라고 또 불렀대요. 그래서 십이월에 발매 예정이고, 그리고 쭉쭉쭉쭉 얘기가 나와 있고, 이렇게 runner diagram도 이렇게 좀 공개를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판인 경우는 이 투명 runner를 포함해서 runner가 총 여섯 벌입니다. 네, 여섯 벌이지만 다른 키트에 비해서 부품 수가 많아 보이진 않아요. 네, 많아 보이진 않아요. 자, 그래서 다운로드한, 네, 다운로드한 이미지를 한번 살펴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죠. 네. 먼저 기본판, 기본판 키트부터 보면, 네, 여기 기본판의 runner diagram인데, 네, 요, 요 runner부터 한번 어, 보면, 일단 여기 좀 air intake duct처럼 음, 보이는 부품이 있죠. 네, 그리고 요것도 air intake, 네, 어, 부품이고, 네, 그 다음에 요건 피토관인 것 같고요. 피토관. 네, 그리고 보시면 엔진 내부도 어느 정도는 재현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엔진 내부 재현도, 네, 뭐 적당한 선에서 재현한 것 같고, 자, 그리고 main landing gear 수납부, main landing gear, 어, strut 부품 이렇게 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주익인데, 네, 주익은 통짜 사출이고 wingtip, 음, 연료통이라든지 요런, 요런 것만 아, 분할을 했고요. 가동익 분할은 없습니다. 음, 가동익 분할은 없고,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glare shield 전반기 기판, 부품 두 개죠. 왼쪽이 도색용, 오른쪽이 데칼용인 것으로 보여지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좌우 콘솔, 음, 요것도 도색용, 데칼용, 음, 요렇게 좀, 어, 되어 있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정지훈님, 어서 오십시오. 자, 그리고, 어, 수평미, 여기도, 어, 저 엘리베이터 분할 안 했고요. 그 다음에 조종간 요렇게 좀 보이, 보이고, 그리고 엔진 내부 재현이 되어 있는데 요 안쪽에 들어가는 뭐 지지대 부품 이렇게 두 종류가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것도 pylon 부품이고, 연료탱크, 연료탱크 핀, 안전판 핀이고, 자, 그리고 음, 요, 요 부품 엔진 나셀하고, 네, 수직미근 슬라이드 금형을 사용해서 부품 한 개로 이렇게 찍어낼 계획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어, 이제 기관포 패널 부품 따로, 어, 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사출자석, 음, 사출자석하고 메인 휠하고 엔진 노즐, 어, 엔진 노즐을 이제 통짜로 뽑지 않고 여러 개로 분할했어요. 타미야 일 대 사십팔 에프 포 비형을 봐서 그런가? 음, 음, 그래서, 어, 이렇게 통짜로 엔진 노즐을 뽑지 않고 이렇게 분할을 했다. 자, 그리고 밑에는, 어, 투명 넣었는데, 예, one piece 캐노피하고 분할된 windshield 캐노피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나머지 투명 부품 네 개가 있고요. 자, 그리고, 어, 오른쪽으로 와가지고, 음, 보시면 조종석, 아니, 조종석, 어, 이 캐노피 후방 바로 뒤쪽인 동체 프레임, 음, 여기 두 종류가 있더라고요. 두 종류가 있고, 요건 노즐 엔딩의 슬롯이고, 기관포 패널로 보이는 부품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 다음에 미사일 런처 있고, 조종석 bathtub인데, 어, 조종석 bathtub 요 뒤쪽, 음, avionics bay 디테일도 재현이 되어 있어요. 어, 칠 위는 웬만하면은 요거 없을 겁니다. Avionics bay 사십팔 정도면 재현을 하는데, 어, 파인몰드는 칠 위인데도 불구하고 요거를 재현을 했고, 자, 그리고 보면은 요거는 조종석 후방 격벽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동체 부품을 보면, 음, 동체 배면부, 여기 배면부를 요렇게 분할을 했어요. 좌우 분할의 배면부. 아무래도 그 배면부 쪽 좌우 분할만 하면 여기 접합선이 쫙 생기잖아요. 그래서 여기 디테일이 뭉개지는 거를 좀 방지하려고 이렇게 좀 분할을 한 것 같죠. 그래서 요거를 잘 살리려면 이 세 개의 부품 조립성이 딱 좋아야 됩니다. 이게 틈하고 단차가 생기면 이렇게 분할하는 한 의미가 좀 없어지는 거긴 한데, 음, 조립성은 나중에 키트 발매하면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삼 분할로 돼 있고, 어, 기수 보면 기수 레이더 뾰족한 부분 분할돼 있고, 어, 엔진 nacelle, 네, 요렇게 분할해 가지고 여기를 끼우도록 되어 있는 거죠. 네, 어, 그래서 어, 동체 부품 총 세 개로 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어, 됩니다. 자, 그리고 마킹, 기본판 마킹은 총 어, 네 종류의 마킹이 들어갑니다. 네 종류의 마킹. 자, 그리고 어, 같이 팔 <laughs> 어, 요거 미러, 미러 제품도 있고요. 요렇게 시트벨트하고 미러 요것도 같이 따로 별매입니다. 네, 따로 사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피토관 부품도 메탈 부품 이렇게 좀 팔 예정이고, 네, 그리고 어, 그 기본판하고 같이 발매하는 한정판 구성을 보면 일단 마킹은 두 종류로 줄어듭니다. 네, 마킹은 두 종류로 줄어들고요. 그리고 어, 그거를 제가 안 한 것 같은데, 네, 그 한정판 키트의 러너 다이어그램인데, 좀 전에 기본판 러너 다이어그램 봤을 때 총 여섯 벌이라고 말씀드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벌. 한정판은 한 벌이 빠집니다. 어떤 그 러너? 여기 엔진 나셀에 바로 옆에 있었던 기관포 패널, 그 러너 부품 한 개가 빠져요. 네, 그게 빠지고 마킹도 두 종류로 줄어듭니다. 그런데 가격은 같다. 어? <laughs> 사천오백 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그 다음, 음, 음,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십이월 발매면 제가 봤을 때는 금형 작업은 거의 끝나서 지금 금형 수정 작업 티 투나 티 쓰리 단계에 넘어가는 작업일 것 같고, 어, 그래서, 어, 시월에 있을 그 전일본 모형 호비쇼에서, 어, 샤출 러너 또는 샤출 조립품을 전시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어, 전시 됐을 때 사진 또는 그 전에 또 파인몰드가 공개를 하겠죠. 그걸 보면 어느 정도의 품질인지, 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구 아이템이라서, 음, 공을 들였을 것 같긴 한데, 물론 그 일 대 칠십이 F-104 기존에 나왔던 키트보다는 좋긴 할 텐데 가격이 사천오백 엔이니까 그거만큼의 품질이 나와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세가 거의 한 세 배, 네 배 정도 가격 차이가 납니다. 하세가 거 기본판이 천 몇백 엔일 거예요. 천엔인지 좀 기억이 좀 가물거리는데, 어, 그렇게 좀 쌌던 걸로 예전에 나와서 그거에 거의 한 세 배, 네 배 가격이잖아요. 네, 그래서 어, 확실하게 좋은 품질로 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항자대 마킹이 제일 먼저 나오고 다음에 데칼 베리에이션으로 어, 다른 국가의 어, 제품도 쭉쭉쭉쭉 어, 나올 것으로 이렇게 어, 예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음, 구월 십이일에 파인몰드가 F-104 스타파이터 일 대 칠십이 스케일로 예고를 한 상태입니다. 네.